일로 와. 안녕. 너 또 왔어? 맛있어? 손 줘봐. 손. 손. 자기 너도 줘. 자, 사이좋게 나눠 먹어. 아, 손톱 세우지 마라. 야, 누가 먼저 태어났어? 얘가 먼저 태어난 것 같은데. 꼬맹이 일로와. 일로와. 이거 먹어 빨리. 응. 기다려봐. 기다릴 줄 알아야지 마. 사람이. 사람이 아니구나. 고양이가. 일로와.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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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 어디 갔어, 꼬맹이? 저기 있네. 자, 여기까지 와봐. 응. 야, 꼬맹이, 일로와. 야, 끝났어. 다 먹었어, 다 먹었어. 나 이제 간다. 끝, 끝. 으이짜. 안녕.